안녕하세요. 주재원 와이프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주아삼입니다. 제가 너무 띄엄띄엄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영상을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자분이 한 분 한 분 생기셔서 벌써 7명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중국에서 저는 주재원 와이프로 그렇게 4년 반을 살면서 제가 느낀 점이 너무 많았고 후회되는 점도 너무 많았고 그런 점들을 담아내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고요. 오늘의 주제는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가는 가랭이 찢어진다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한국에서만 지내다가 이제 외국에 이제 주재원으로 나가게 되면은 회사마다 레벨이 있어요. 회사마다 레벨이 있는데 아이들 국제학교 학비를 대주는 데가 있습니다. 그 메이저급으로 월세 그리고 또 학비, 애들 학비, 국제학교 학비. 국제학교를 보내고 싶죠, 당연히. 근데 뭐 호주, 캐나다, 미국 이런 데로 가면은 국제학교가 당연히 필요 없어지겠죠. 다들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 그렇게 가는데, 그런 데는 필요가 없는데, 그런 중국이라든지 아니면 베트남, 뭐 아니면은 브라질, 뭐 아르헨티나 이런 데 가면은 국제학교를 너무너무너무 보내고 싶어해요. 예. 국제학교 학비가 근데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1년에 몇 천만 원은 그냥 들어가니까 몇 천만 원, 뭐 레벨에 따라 틀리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로 5천만 원, 1년에 5천만 원급 아니면 4천만 원급, 3천만 원급 그렇게 나눠져 있었던 걸로 알아요. 그래서 웬만한 회사에서는 좀 큰 회사에서는 국제학교비를 대줍니다. 명수 제한이 없었나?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는 다 회사마다 다르니까 국제학교비를 대주고 아니면은 한국학교비를 대주죠. 모두 다 한국학교에 보내기 싫어합니다. 한국학교 딱 깨놓고 얘기해서 심지어 한국학교의 선생님으로 이제 오시는 한국에서 차출이 되어서 이제 오시는 그분들조차 자기 아이들은 한국 학교에 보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돌려 말하는 거 되게 싫어해요. 그리고 왜 본심을 숨깁니까? 정말 국제학교 보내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국학교 선생님들조차 자신의 아이들은 한국학교에 안 보내고 국제학교에 정말 보내고 싶어 한다.
국제학교 보내고 싶은 거잖아요. 한국학교까지만 이제 뭐 학비 지원이 나오는 회사도 있고, 심지어 한국학교에 대한 것도 지원이 안 되는 것도 있는 걸로 알아요. 그거야 뭐 회사 사정이니까. 그런데 정말 국제학교를 보내고 싶죠. 그래서 아파트도 지원되는 것보다 좀 더 나은 데 살고 싶고, 그리고 또 국제학교도 보내고 싶고, 그렇죠. 네, 근데 외국에 한번 나왔는데 해보고 싶자니 회사에서 지원되는 거가 한계가 있으니, 예를 들어 3천만 원짜리까지만 지원이 된다 하면 자기 돈 더 써가지고 5천만 원짜리 국제학교에 보내고 싶은 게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저도 약간 쫓아갔었어요. 쫓아갔는데 쫓아가니까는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한국에서 나오는 월급을 이제 손을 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주재원으로 살면 당연히 그 주재원비랑 뭐 생활비 뭐 이런 거 해서 이제 나오는데, 회사에서 지원되는 것보다 더 도를 넘어서게 되죠. 상당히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정말 많이 후회하고 있고요. 한번 나왔으니까 정말 해보고 싶은 거 알겠는데 하지 맙시다. 제가 살아보니까 그 돈 차라리 모았으면 <laughs> 그 돈 차라리 모았으면 지금 이렇게 힘들지는 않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마음을 알아요. 제가 정말 쫓아가고 싶고요. 그래도 나왔는데 그러다가는 이제 한국에 있는 돈도 다 까먹고, 그야말로 주재원은 한국에서 이제 회사에서 들어가라고 하면 들어가야 됩니다. 그때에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그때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그거 대줄 수 있는 부모님이 있으면은, 부모님이 할아버지, 애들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으면 다행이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많이 지원을 해주면은 당연히 여유롭지 않겠냐. 뭐 모으고 돈 모으려면은 주재원으로 나오셔가지고서는 돈을 모으고 싶으시면은 절대로 이거저거 다 하시면 절대로 돈을 못 모읍니다. 쪽으로 이제 나오기까지 그 돈을 다 쓴 것 같아요. 이리저리 다 공중에 흩뿌린 돈이 저는 많습니다. 그래서 한번 나오셨으면 그래도 남편들 고생하고 엄청 고생하거든요. 좋은 나라에 가시면은 고생 안 하시는데, 그런데 열악한 곳에 가시면은 고생 많이 하시니까 와이프분들이 정신 바짝 차리고 허리띠 쫄라매고 현혹되지 마시고요. 이 악물고 돈 모으셔서 그래서 저같이 후회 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화살미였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